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몬테네그로의 자블라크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보스니아의 사라예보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문제가 있어요. 여기에서 닉시치로 간 다음에 닉시치에서 사라예보로 가야 되는데 자블라크에서 닉시치 가는 버스를 예매를 안 했거든요.
음.
그게 솔드 아웃이 된 거예요.
음. 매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무작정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버스 뭐 남는 자리 있으면은 쭈그리고 타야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버스 기사님한테 직접 돈 지불하고 탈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아. 저희는 닉시치 가는 사람 없을 줄 알고 예, 당연히 예매를 안 하고 다니니까. <laughs> 아무튼 뭐 어쩌겠어요. 이런 게 여행이죠. 어떻게든 되겠지.
그렇지. 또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어요, 여행이?
<laughs> 그냥 오늘 안에만 뭐 가겠죠, 어떻게든.
네.
저희 버스가 오프됐고요. 역시 우리 앞에 아저씨도 티켓을 예매 안 한, 안 한 사람이었어.
아, 진짜?
어, 지금 돈 꺼내잖아. 빨리 물어보자.
아.
그래, 여기서 사는 거였어. 여기서 사는 거였어. 우리 갈 수 있다. 그래, 걱정해봐야 소용없다니까. 어떻게든 다 됩니다. 어쨌든 <laughs> 샀다.
내 짐값이 왜 이렇게 비싸?
짐값이 이 유로야?
어.
아, 우리 올 때 일 유로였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도 우리 해냈다, 오빠.
너무 다행입니다, 여러분.
와, 진짜 안 그래서 우리 택시
이게 여러분 덕분이에요.
갑자기
지키면서 좋아가지고.
네, 탔습니다. 이제 닉시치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 가서 또 버스를 타야 됩니다. 그러면 갑시다.
이 정도면 나 독백 모드 아니야? 태양이 나만 비추는데?
잘 견디시길. 저희는 닉시치에 도착했습니다.
Yes!
여기가 몬테네그로의 두 번째 도시래요. 근데 우리는 또 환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버스표를 사야 됩니다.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bye. 와, 진짜 여기 교통비가 은근 비싸다. 우리가 동남아에 있다 와서 그런가? 그래서 몇, 몇 유로죠, 하나에? 둘이에서?
둘이 해서 사십삼 유로.
사십삼 유로?
어.
둘이서 칠만 원이네?
그러니까 인당 이십 유로인데 그 터미널 이용료가 일 점 오 유로야.
어어. 아, 아, 진짜 비싸다. 어쨌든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여기 타면은 또 저녁에 도착하기 때문에.
빨리 먹으러 갑시다.
네, 닉시치가 제이의 도시라 그랬는데 무슨 한국 시골 마을 같다.
아니, 이것도 완전 읍사무소 같이 생기지 않았어?
아, 그러네?
그치?
근데 웃긴 게 여기는 항상 그게 많아.
어. 어떤 거?
저, 저, 저 게임방.
아, 그러니까 뭔가 도박장 같아.
맞아, 맞아. 도박장 같은 게 엄청 많아.
어, 어, 어.
아무튼 지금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어야겠어.
네. 아침도 지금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빨리 먹어봅시다.
맞아. 갑시다.
지금 배고프겠다.
나, 어, 배도 고프고 덥고 목마르고.
그래도 이렇게 해서 만 칠천팔백 원이면 괜찮네.
그러니까 그 유로가 진짜 많이 올랐다.
어. 근데 심지어 펩시 제로도 조그만한 거에 이백오십.
근데 이게 이 유로야?
이 점 일 유로. 한 천칠백 원 되니?
이, 오빠 일 유로가 천육백 원인데 이 유로면은 삼천 원, 삼천오백 원 돈이지 이거. 아, 펩시 제로 두 개에서 사 점 이공 유로인데 피자 하나는 육 점 팔공 유로야.
근데 피자가 미디움 사이즈인데 엄청 크진 않을 것 같아.
어, 어, 맞아. 작을 것 같아.
그리고 보고 너무 배고프다면 안에서 매점 있으니까 과자 하나 먹자.
매점, 매점에서 뭐 먹자. 그러자.
짠. 사라예보로 갑니다.
피자가 나왔는데요. 제가 싫어하는 게 잔뜩 있어요.
이거 맨해튼 피자인데 왜 이렇죠?
맨하탄 사람들 이렇게 먹어요? 응?
맛있는데?
맛있긴 맛있다. 음, 엄청 짜다. 네, 여기 유럽 와서 먹은 피자 중에 안 짠 피자 못 본 것 같아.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가 피자 진짜 담백하고 달달하게 먹는다?
음, 음, 음.
나 고구마 이런 거 맛있잖아.
생각해보면 우리나라가 건강식이야.
응, 맞아. 근데 여기 분위기가 지금 약간 도박장 분위기 아니야?
응.
저희 막 도박하는 기계도 있고요. 막 그 티비도 지금 경마 이런 거 막 틀어줘요.
근데 말이 아니고 개가 뛰고 있어요.
응. 저 뭐라 저런 게 뭐예요? 스포츠 토토 이런 건가? 아, 파리 진짜.
여기 파리가 너무 많네. 파리도 도박하러 온 거 아니야?
<laughs> 밥을 다 먹고 나왔고요. 다시 이제 버스를 타러 가봅시다. 도착하면 아마 밤 여덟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또 긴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버스가 왔습니다. 네, 이번엔 미니밴을 타고 가네요. 여기도 짐값이 사 유로네. 하나에, 이, 하나에 이 유로야? 와, 비싸다.
진짜 비싸다.
버스 요금도 비싼데 일 유로만 받지.
거의 시간 맞춰 잘 왔고요. 근데 아마 십 분 쉬다 갈 것 같아, 그치?
아, 이번엔 미니밴이다.
저희는 또 잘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기사 아저씨가 백이 있었어.
어, 이
어, 근데 줄 장난 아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라 한 삼백 대 지쳤어.
진짜 기다렸으면 여기 반까지 있었다.
맞아, 맞아.
아무튼 저희는 이제 국경을 통과합니다.
지금 얼레벌레 왔습니다. 몇 번 검사 다 했어.
출국 심사 일 분 만에 끝내고 입국 심사 안 하네? 짐 검사만 그냥 간단히 한 것 같아요. 이제 세 시간. 좀만 가면 되는데 삼십 분이나 쉬어버리네요. 근데 우리 지금 너무 목말라가지고 제로 콜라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게 물로는 풀리지 않는 갈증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피자를 먹어가지고 지금 나트륨을 너무 많이 섭취했거든요.
너무 짰어. 어, 저기 뭐 마실 거 있는 것 같은데? 아, 콜라다.
아 진짜 콜라 너무 마시고 싶었어요.
어, 제로가 없지만. 그리고 그게 어디야?
일 점 오 유로.
일 점 오 유로.
와,
와,
미쳤어?
바람까지 부니까 완전 콜라 씨에프 아니야?
콜라 중독된 건가? 우리가 물을 진짜 마셨는데도 그 갈증이 안 풀리잖아.
술보단 낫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아, 여러분 여기 보스니아예요. 여기 보스니아입니다. 근데 아까 닉시치에서 여기 올라오는 길 진짜 예뻤어.
음, 맞아, 맞아.
그 근처에 플루즈네라고 있는데 저희가 그 플루즈네를 봤어요. 거기에서 여기 오는 버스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 나 어차피 정보가 정확하지 않아서 거의 건너뛰었는데 진짜 예뻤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인도 친구를 만나는데 인도 친구가 여기 음식이 어떠냐 그래가지고 우리 너무 salty하다 이랬더니 salty?
음.
<laughs> 약간 놀랬어.
그래, 그래. 그래, 한국 사람들은 이것보다는 덜 짜게 먹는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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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아, 그러냐고.
이, 이게 짜? 약간 이런 느낌. 우린 엄청 짠데.
그러니까.
저희는 사라예보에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별로 도시 같지가 않다. 자, 일단은 저희 버스 타고 숙소로 가야 돼요. 요런 트롤리 버스를 타네요. 여기는 기사님한테 내는 거네? 받았어.
이 점 이 유로인데,
어. 유로로도 할 수 있어?
이, 근데 이 유로만 근데 받으셨어.
아, 오호.
그러니까 일 점 일, 일 점 일 유로를 내야 되는 거야.
아, 열 번째 정거장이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어, 금방 가던데.
아, 여기가 도시가 작은 것 같아.
어.
어, 비 온다.
그러니까 왜 맨날 우리는 어디 가면은 비가 오지?
도착만 하면 비가 오네?
큰일 났네.
내, 내리자. 오빠 왼쪽이 이건가?
아니야, 아니야, 더 가야 되네.
더 가야 돼?
하나 더 갔어야 되는데.
하나 더 갔어야 돼?
어.
헐.
저기서 내려야 되는데.
저기 내리는 데가 있나?
있어, 있어.
헐, 아, 저기 있네. 아, 뭐야. 지금 비도 오는데 말이지. 어, no. 배웠다.
아, 되게 무서운 지하차도로 가네. 오, 여기 밝다. 저희는 에어비앤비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그래도 건물이 한 유고슬라비아 때 지어진 건물들 아니야?
그때 지었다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분위기가 유럽 분위기가 아니지.
으스스해, 봐봐.
약간 러시아 같아.
저기 봐봐.
오, 심지어 흐려가지고 비도 와.
저기 저기 뒤에 완전 깜깜해요.
저희는 에어비앤비 체크인 했습니다.
Yes.
여기 호스트 친구분이 오셨는데 진짜 너무 유쾌하셨어. 완전 어 완전 깨발랄하고 가셨어.
완전 제대로 에프피. 어.
숙소 view가 일단 너무 좋아요. 와, 와, view 봐.
여기가 십사 층이거든요. view가 미쳤습니다. City view예요, city view.
어. 오, 건물 오래됐지만 아까 엘리베이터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고 좀 쫄렸어.
와. <laughs> 근데 웃긴 게 여기 십사 층인데 그 엘리베이터 도착하면 문이 안 열려요.
어.
그래가지고 십육 층에서 내려서 내려와야 돼요.
그러니까 왜 안 열렸는지 모르겠네.
항상 뭔가 도시마다 얼레벌레한 게 하나씩 있어.
맞아. 일단 지금 너무 목말라가지고 맥주 사러 갑시다.
아, 진짜 콜라가 아니라 저희는 맥주를 마실 거예요, 오늘.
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봅시다.
안 되겠다. 문 닫히기 전에 가야 돼.
아, 그렇지. 빨리 가자. 네 번을 잠보네 여기.
어, 야, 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걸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꼭 어디로 가야 돼? 영 층이 어디야?
이거?
이게 영 층이야? 아무것도 없네.
사실 모르겠어.
이거는 짝수층만 운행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엘리베이터 무서워. 오빠 손 꼭 잡자.
오, 너무 웃기다. 오.
어, 씨, 조용히 해.
여기는 어디 잡 떨어질 때 여기 이거 잡아야 돼.
아니야, 그거 잡지 마.
점점 애니 되어가고 있어.
<laughs> 나 지금 약간
여기 거울도 있어 뒤에.
나 지금 코에서 땀나. 아니, 아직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렇게 멈춰서 무섭다니까. 정말 알 수가 없다. 어, 됐다. 됐다.
음, 왜 아까 안 됐?
근데 지금 홀수만 고장난 거 아니?
그런 거 같아.
빨리, 빨리 맥주나 사자.
빨리 가자. 그래도 아홉 시까지는 하겠지.
어, 지금 아직 아홉 시 안 됐지?
응.
빨리 뛰어갔다 오자.
이거 오늘 거의 여덟 시간? 거의 여덟 시간 버스를 탔는데 이거 맥주 생각하면서 버텼습니다.
오늘은 맥주를 마셔야겠어. 이 view를 보면서. 이 레몬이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고.
그러니까
와, 이거 왜 이렇게 다냐? 아, 레몬 주스인데?
그래 좋다.
아.
맛있어요 여러분. 눈물 납니다. 오늘 점심을 그냥 피자 너무 짠 거 먹어가지고 아 진짜 느글느글해가지고.
피자. 우리 이제 피자 안 먹어. 근데 우리 웬만하면 피자 안 먹는데 그거밖에 없어서 먹을게.
음.
아, 사라예보 좋네.
어, 근데 여기 약간 수도 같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기 그냥 어디 지방 도시 같지?
어, 지방 소도시 같아. 진짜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아, 아무튼 무사히 잘 왔다.
하, 너무 잘 왔습니다.
예.
예. 아 진짜 저희가 오늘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그 버스도 거기는 인터넷상에서는 매진돼 있다 그러니까.
꼬일까봐. 맞아. 맞아.
왜냐면 숙소는 예약했고, 응, 무조건 왔어야 돼.
무조건 왔어야 됐어. 근데 또 숙소 예약을 안 할 순 없었어. 아무튼 무사히 잘 왔다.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그 국경 넘을 때도 아저씨가 갑자기 어디 딱 전화하더니 나 하더니 갑자기 새치기를 쭉 한 몇백 대를 다 지나가.
응. <laughs> 갑자기 <laughs> 셋째 슝 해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우리 뭐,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언제 되느냐 이거 집 한 열 시 도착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그지?
어. 어, 이거 언제 기다리냐 이랬는데. 맞아. 마지막으로 짠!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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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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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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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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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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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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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